그동안 이 년 전에 있었던 정당대, 정당 내 당대표 선거와 관련해서 어, 제가 피의 사실이 있었고요. 지난 사월 십이일 날 압수수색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오월 십구일 날 검찰청에 어, 제가 공개로 출석을 했습니다. 공개로 출석을 해서 검찰이 생각하는 피의 사실을 제시하고 그거에 대해서 내가 아는, 내가 기억할 수 있는 최대한 부분을 동원을 해서 이것은 사실과 다르다 이렇게 항변을 했습니다. 검찰은 그동안 계속적으로 확증 편향된, 즉 녹취록 내에서 본인들이 유리하다고 생각되는 그런 문장이나 단어들을 선별을 해서 범죄 구성을 하고 부족한 거는 이정근 씨 등 관련자의 진술로서 전체를 구성하였을 뿐입니다. 이것은 사실과 다르고 이 사실과 다른 점을 저는 조사 과정에서 검사에게 직접 얘기를 하고 그 내용을 조서에 담았습니다. 이렇게 성실하게 검찰 조사에 응했음에도 불구하고 어제 구속영장을 청구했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우리 검찰은 본인의 의견과 다른 의견을 제시하면 증거를 제시하고 또 재판부에 가서 판단받을 생각은 하지 아니하고 구속을 통해서 압박하고 겁박해서 진술을 받아내려고 하는 것입니까? 이 점을 개탄하면서 오늘 기자회견을 갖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준비된 자료에 따라서 제가 읽어드리도록 할 텐데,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이나 국민 여러분들이 과연 그 피의 사실이 대체 뭐길래 이런 궁금증이 굉장히 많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피의 사실을 하나씩 하나씩 조목조목 설명해 드리고 과연 검찰의 지금의 태도가 올바른 태도인지를 판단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소 길더라도 인내심을 갖고 들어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검찰의 사전 구속영장 청구에 대한 입장. 나는 이미 지난 십구일 검찰에 출석해 성실히 조사에 임한 바 있다. 그럼에도 검찰은 어제 나에 대한 사전 구속영장을 청구했다. 이는 결국 이번 영장 청구가 미리 결론과 답을 정해둔 검찰의 정치행위이며 그 수순에 불과함을 보여준다. 검찰이 제시한 세 가지 청구 사유에 대해 차례로 입장을 밝힌다. 첫째, 검찰은 경선 캠프 관계자에게 백만 원을 제공했다고 하는데 우선 그런 사실이 없을 뿐더러 언론에 보도된 내가 이정근 위원장 주고 갈게, 송영길 의원한테만 말해줘 이러더라고, 아, 백만 원 들어왔다고 얘기하긴 좀 그렇잖아 라는 녹취는 검찰 조사 과정에서 확인한 바 실제 한 페이지 이상의 대화 중 일부를 짜집기한 것입니다. 보도되지 않은 녹취록에는 이정근이 강래구에게 이성만은 나보고 쓰라고 준 거고 라며 직접 언급하기도 했다. 즉, 전달 사실이 있더라도 개인적으로 쓰라고 준 것으로 판단하는 것이 상식이다. 또한 검찰이 제시한 녹취록에는 백만 원에 대한 부분과 송에게 말아줘 라는 부분이 떨어져 있는데 이를 합쳐 백만 원을 송에게 말해줘라고 한 것이다 단정하는 것은 검찰의 확증 편향일 뿐이다. 결국 누가 뭐라고 이야기하건 상관없이 이성만은 범죄자이어야 한다는 것이 검찰의 입장이다. 둘째, 지역본부장 제공용 현금 천만 원을 경선 캠프 관계자들에게 전달했다는 검찰은 주장한다. 거-, 전달했다고 검찰은 주장한다. 사실이 아니다. 검찰은 내가 내일 주면 안 돼? 내일 오전 열 시에 갈 테니까 라는 나의 육성을 담은 녹취록을 근거로 이정근에게 내가 돈을 전달한 것으로 특정하고 있다. 그러나 나는 이정근이 계속해서 돈을 달라고 하니 차일피일 미루다 결국 만나서 설득해야겠다 하고 돈을 주겠다는 핑계를 일단 댄 것이다. 그리고 실제 만나서는 돈이 중요한 게 아니고 송 전 대표가 당선되도록 해야 한다는 취지의 얘기를 하고 헤어졌다. 돈을 정말 주려고 했다면 캠프가 사람들로 가장 붐빌 시간인 오전 열 시로 약속을 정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검찰의 주장은 모 지역위원장에게 천만 원을 받아 이정근에게 전달했다는 것인데 사실이 아니며 그 당시에 모 지역위원장을 만난 사실도 없습니다. 당사자 역시 언론 보도 등을 보면 이를 명백히 부인하고 있다. 이정근이 그동안 돈 얘기를 여러, 차, 여러 사람에게 했고 실제로 누구에게 받았는지는 모른다. 이번 일 역시 내 이름을 댄 것으로 보인다. 녹취록에는 이정근이 내게 돈을 받았다는 명시적인 내용이 없고 단지 추후에 있는 진술뿐이다.
언론 보도 등을 보면 이정근이 나 외에도 여러 사람에게 부탁한 것으로 들었는데 실제 사실과 상관없이 이성만 이름을 댔을 가능성에 대해 왜 전혀 고려하지 않는가? 또 지역본부장에게 현금을 제공했다는 것은 이정근과 강래구의 대화 내용에만 언급될 뿐 이와 관련해 나와 의논하거나 협의했다는 내용이 전혀 없다. 무엇보다 나는 현금 제공은 물론 해당 지역 본부장이 누구인지도 그들 간의 회의가 언제인지도 알지 못했다. 따라서 지역 본부장에게 돈을 제공했다는 것에 공모했다는 혐의는 검찰의 일방적 주장일 뿐이다. 셋째, 검찰은 모 의원으로부터 삼백만 원을 수수했다고 하는데 이 역시 사실무근이다. 검찰이 제시한 녹취록에 따르면 인천 둘하고 땡땡땡은 주지 않으려고 했는데 이들이 형님 기영하는 김에 우리도 주세요 라고 해서 봉투 세 개를 뺏겼어라는 내용이 언론을 통해서 보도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윤관석 의원은 나와 같은 학번이고 내가 형님으로 효칭, 호칭을 하는 사이가 아니다. 또 송영길 후보에게 공식 정치 후원금을 삼백만 원 이미 낸 사람이 거꾸로 돈을 받았다는 게 상식적이지 않다. 수수자라는 명단이 돌고 있다. 돈을 줬다는 사람도 받았다는 사람 누구의 진술도 없는데 제삼자가 지적했다는 정황만으로 열 명이건 스무 명이건 이런 식으로 검찰이 자의적으로 특정하여 조사해도 되는 것입니까? 이것은 수사가 아니라 명백한 검찰의 정치행위이자 야당을 손에 쥐고 흔들려는 수작일 뿐이다. 나는 이미 조사 과정에서 충분하고 성실히 소명했고 미흡한 점이 있다면 추가적인 조사를 하거나 확보한 증거를 통해 기소를 할 일이다. 이제 법정에서 다투어야 할 문제를 일단 막무가내식 인신구속으로 해결하려는 검찰의 행태에 대해 분노를 넘어 참담함을 느낀다. 지금의 검찰에게 더 이상 원칙적인 수사와 정당한 사법 절차를 기대하기 어렵다. 한동훈 법무장관은 검은 육천 사건 수사 과정에서 핸드폰 비밀번호를 끝까지 숨기며 자신의 방어권은 민주주의의 기본이라고 항변했다. 그러나 이런 방어권이 일반 국민에게도 동등하게 존중되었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는가?
이미 모든 조사를 마쳐 증거인멸도 도주 우려도 없는 국회의원에게 이렇게 집요하게 답을 정해놓고 몰아가는 행태를 보이는데 하물며 평범한 우리 일반 국민에게는 어떻게 했겠는가? 검찰이라는 특권 계층 외에는 그 누구도 제대로 누리지 못한 방어권일 뿐이다. 무소불위의 검찰에게 그동안 우리 국민께서 당했을 억울함과 고통을 생각하니 참으로 가슴이 아프고 분노가 인다. 엄혹했던 군사 독재를 무너뜨리고 피와 땀으로 일으켜낸 민주주의다. 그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정의롭지 못한 검찰의 칼에 쓰러졌으며 가정과 생업이 파괴되고 명예와 사회적 평판을 잃었는가. 무고한 사람을 사냥하듯 구속하고 삶을 망쳐놓은 것이 마치 훈장이 되는 시기가 다시 돌아온 것은 아닌지 심히 우려스럽다. 정치적 의도로 사법권을 남용하고 헌정질서를 유린하는 도넘은 검찰의 행태를 더는 용납할 수 없다. 무너진 사법정의를 다시 세우고 민주주의 후퇴를 막기 위해 끝까지 싸우겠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오일 국회의원 이성만.